전혀 몰랐어요, 진짜.
음.
네. 우리 모습들을 보면은 나는 전도자니까 그냥 전도할 걸로 알았지만은 또 우리 어, 이호상 교수님이 예, 이렇게 그 신학자들을 가리키는 그런 위치에 설 걸 내가 나도 몰랐어요.
음. 음.
또 정기신 목사 이 대형교회 와가지고 또 목포 신안지구 기독교 연합회 회장까지 했잖아요.
오.
우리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대단한 사람이에요. 어, 그때 다닐 때는 몰랐다니까 내가.
어.
어, 하나님이 다 요소 요소마다 그때그때 쓰시더라고요.
어. 아멘.
나는 그때나 지금 변함없이 전도 현장에 나간 사람이에요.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누가 뭐래도 난 전도하는 사람이 아니라 삼십 명씩 만나는 사람입니다.
대단해.
아멘!
아멘.
아멘.
어찌 보면 변함이 없는 사람이에요, 저는.
그래.
제가 하나님께서 서원했잖아요. 빌리그램 목사님 여의도 광장에 했을 때 내가 고등학교 때 거기 왔었잖아요. 하나님 아버지, 저 강대상에 서 있는 빌리그램 목사님처럼 한평생 내 조국과 민족을 위해서 전도자로 써달라고 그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시고
들으셨어. 정말.
정년이 목사님 이 교회까지 오게 하신 거예요.
아멘.
아멘.
<laughs>
아멘!
아멘.
아멘.
그 길을 안 했다면 여기 올 사람이 아니에요, 내가요.
<laughs>
어디 가서 쩍쩍쩍 하고 막 강발 날리고 돌아다니는 내 성격이 그래. 근데 순종하는 마음으로 오잖아요.
아멘.
아멘!
아멘.
아골골자 빈들까지 복음 들고 나가리라.
아멘.
아멘!
아멘.
저 설교는 밑도 끝도 없어. 그냥 나오는 대로 해버리니까. 할렐루야. <laughs> 그러니까 전도자를 세우기 위해서는 음, 모든 것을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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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야 되겠더라고.
네. 네.
그래서 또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할렐루야. 예, 오늘은 전도의 비밀, 딱 오 분 안에 여러분 전도 비밀을 깨달을 수 있어요. 예, 모든 게 비밀로 시작이 되거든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가정에 금고가 있으면 비밀번호를 알아야 열잖아요.
응.
성경에도 비밀이 있습니다. 전도에도 비밀이 있습니다.
음.
그 비밀을 말씀을 드리려고요.
음.
아멘. 저 혼자 가기 너무 아깝잖아요.
아멘. 음.
오늘 오시면 정말 잘 오셨습니다.
아멘.
제 인생을 바쳤다 알았던 비밀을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예.
최초로 제가 공개를 하는 거예요 지금.
음.
장영일 목사, 어, 이제 안수 집사님 이제 전도자가 됐어요. 아멘.
음.
하나님 전도자 쓰셔요. 믿습니까?
음.
어, 이수견 열린 요거 잡으세요.
네네, 켰습니다.
그러면 골로새서 사 장 삼 절에 보면은 전, 전도의 비밀 거기에 나와 있어요.
음.
전도할 문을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음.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이게 전도할 문이 전도할 문. 따라합시다. 전도할 문.
전도할 문.
어, 이 전도할 문을 열어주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 전도할 문을 열어주시는 것이 바로 뭐냐?
아멘.
영접기도라고. 영접기도.
음.
영접기도가 전도의 키. 따라합시다. 키.
전도의 키.
전도의 키가 바로 영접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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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가정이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어, 어떻게 믿을 것인가? 로마서 십 장 구십 절에 자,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해서 구원받는 거예요.
의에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님인 것을 고백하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이 마음으로 믿는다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아멘.
그래서 입술의 고백을 통해서 믿음이 생겨나는 거예요.
아멘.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의 증거이기 때문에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른다 했잖아요.
아멘. 아멘.
그래서 영적 기도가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음.
예수님이 십자가 달 때 양옆에 좌우에 강도가 있었단 말이죠. 좌측의 강도는 예수님을 부인했습니다. 우측의 강도는 예수여, 당신은 나라에 갈 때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믿었습니다.
아.
예수님께서 낙원에 가 있을 때 우측에는 강도가 낙원에 와 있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아멘.
그래서 영적 기도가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 이제 순복음교회 가면 조영진 목사님께서 예배 끝나고 직전에 축도하기 전에 다 처음 오신 분 일어나러 가잖아요. 영접 기도 하시죠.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진짜.
너무 길어.
필요하는
하다가 눈 떠버려. 그래서 이제 제가 신학교 다닐 때 바쁘지만은 다독으로 막 성경을 하여튼 백독을 했어. 할렐루야. 그리고 그 찾는 것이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을 찾았어요.
음.
이 말씀에 기적이 들어있더라고요.
음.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 자는 권세를 주시니라.
영접하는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예수 이름의 권세로 하는 거예요. 예수 이름의 권세로.
음.
그러면 내가 또 어, 빌립보서 이 장 빌립보서 이 장 십 절에 보면은 자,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에 있는 모든 것이 예수 이름 앞에 무릎을 꿇어버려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의 권세로 하잖아요, 지금요.
맞아.
식당에 다 갔어요. 할렐루야.
아멘.
그 사장님 다 오잖아요. 할렐루야. 온 사람들 그냥 다 그 즉시 예수 이름 앞에 무릎을 꿇어버리잖아요. 그러니까 현장에서 고기를 잡는 거예요.
아멘.
아멘.
믿습니까?
아멘.
그래서 이 훈련을 통해서 십이 주 훈련을 통해서 한 권사님이 십일 주 동안 저희 교회에 와서 배웠단 말이죠. 박람회 여기 왔다 갔잖아요. 그분이 전도왕이 되잖아요. 새벽 전도. 평생 동안 전도하시잖아요. 시대 가족 식구 다 구원시켜버리잖아요. 이런 사람이 한 명만 나와도 그 교회는 생명의 생수가 흘러넘치는 거예요.
아멘.
전도의 열매가 맺을 줄 믿습니다.
아멘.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자비 양선 충성 온유와 절제 같은 성령의 열매가 그 교회에 맺어진다고 믿습니다.
아멘.
아멘.
너무 박력 있게 하죠.
<laughs> 아멘.
아멘. 가만가만하면 중추가 막혀서 얘기를 못해요.
아,
그러니까 세게 할렐루야.
아멘.
가가지고 그냥 말씀으로 그냥 확 잡아버리잖아요.
계산자.
아멘. 그래서 막 다 뭐 어떤 사람이든지 그랬어요.
음,
그래서 이제 우리 동기가 있지만은 이제 가족 내신 시작하고 어, 사, 사도행전 읽었거든요.
음,
바울 사도가 아그리파 왕을 전도해요.
음,
로마로 이제 제수도 몸을 압송해 가고 있을 때, 그래서 바울 사도가 어떻게 아그리파 왕을 전도, 베스도 총독을 전도하는 과정이 거기 나와요.
음,
그러면 남양주에 제일 높은 사람 누구냐? 시장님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성경책을 읽다가 바로 뛰어나갔어요. 시장이 얼굴 몰라요. 이름도 몰라요. 그런데 저는 공무원 생활했잖아요.
음,
거기 뛰어가서 시, 비서실장을 만났어요. 항상 높은 사람을 만나거든. 할렐루야. 그분이 관계기관장 회의 때문에 오늘 만날 수 없다. 그리고 예약이 선약이 안 돼 있다.
음.
그리고 그냥 그 자리에서 머리에 손을 축복해 버렸어요. 할렐루야.
<laughs>
예수 이름의 권세예요. 예수 이름의 권세.
아,
하늘에 있는 땅, 땅 아래에 있는 모든 것이 예수 이름 앞에 무릎 꿇어버리잖아요.
아멘.
그런데 그분이 얼굴만 보고 나갔다 왔다 하니까 그 시장님 그 실을 문을 열어줬어요. 그래서 시장님이 저를 돌아온 거예요. 할렐루야.
뭘 도와줘야 되는 묻더라고요. 내가 도움받으러 온 게 아니고 시장님이 예수를 믿고 교회를 나가지 않은 일을 확인하러 왔습니다. 교회 안 다녀요. 할렐루야! 그런데 그 시장님에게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은 권세를 주십니다. 시장님께서 일 분 동안 이 기도 따라하시면 시장님이 시정을 이끄는 최고의 업적을 남길 수 있도록 하나님이 축복을 확 열어줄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바로 머리에 손을 얹어버렸어요. 할렐루야! 그리고 회의를 하다가 <laughs> 어떻게 해요? 사람들이 다 나를 막 집중으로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나 그래서 전도사거든요, 제가. 그래서 시장님 머리에 손 때 시장님 머리에 손 얹잖아요. 그리고 영접기로 따라했어요. 시장님, 명함 하나 주십시오. 그분이 일어나고 서랍으로 명함을 가지고 간 사이에 바로 앞에 앞자리에 의회의장님이 있어요. 배지를 보면 제가 알아요. 의장님 어느 교회를 가셔요? 나는 불교도 아니요. 기도하면 벌떡 일어나요. 벌떡 일어나요. 그대로 막 머리에 손을 얹어버렸어요. 사람들이 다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아,
누구 한 사람 끽소리 한 사람 없었어 거기서. 예수 이름의 권세가, 성령의 능력이 그 자리를 압도해버린 거예요.
아멘. 아멘.
믿으시면 두 손 들고 아멘.
아멘.
믿습니까?
아멘.
그런데 장엽씨 우리 동지도 다 오셨지요. 시장님이 오신 거예요. 아멘.
아멘.
시장님인데 동장님께도 가다가 기도했는데 동장님이 모시고 왔단 말이죠. 신도시였는데 통장님, 시장님이 오신다니까. 그리고 거기에 따르는 반장님, 새마을 지도자 다 왔어. 할렐루야. 사 층 얻었는데 삼 층 이런 복도까지 다 차버려 사람들이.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부동산 협의회 회장님이 또 오셔가지고 저희가 하는 얘기가, 오늘 아니 박 전도사님 시장님이 왔다 갔다 하시면서요? 그러더라고요. 시장님이 지방 되시오 물어보더라고. 지방 된 게 아니고 예수를 나의 주로 고백하는 순간에 형제 자매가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믿습니까?
아멘.
아멘.
그렇게 해서 그냥 시작한 겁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보이는 거 없어. 저는 이 사람이 예수를 믿는지 안 믿는지. 안 믿으면 오늘 밤 이 세상 사람은 지옥 가기 때문에 절대로 절대로 지옥 가면 안 되기 때문에 이 복음을 지금까지 전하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빌리그람 목사처럼 한평 내 조국과 민족을 위해서 전도자로 써달라고 했습니다.
음,
예수 조용기 목사님 폐병에서 고침받고 그가 열여덟 살 때 그의 기도는 세계 최대의 기도를 꿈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계 최대의 교회를 갖게 됐습니다.
음,
나는 전도자가 꿈이었습니다.
아멘.
음.
그래서 그 말대로 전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근데 나는 막 즐거워요, 전도하는 것이.
너무 좋아.
어, 그냥 어디 안 나가면 그냥 오금이 저려. 빨리 나갔다 와야 돼. 할렐루야. <laughs> 동네 한 바퀴 더 돌고 와야 돼. 아멘.
아멘.
이제 이렇게 해서 어, 오고 안 오는 것은 이제 하나님이 하시는 거니까 삼백 명이 마의 벽이라고 그래.
음,
삼백 명을 만나야 돼. 할렐루야.
아멘.
그랬을 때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음,
한두 명도 하면 오기는 오는데 한 삼백 명을 만나면 이십오 퍼센트가 오거든요.
아, 아멘.
할렐루야. 근데 오백네 명을 두 달 십칠 일 만에 내 노트에 적어놓은 날짜가 다 있어요.
어,
오백네 명을 두 달 십칠 일 만에, 그때 우리 사모가 신학교를 다녔거든요.
음,
그러니까 내 혼자 다녔어, 혼자.
음,
근데 오백네 명에 백삼십이 명이 나와서 등록을 해줬어요.
알겠어요.
할렐루야. 일주일에 한 번씩 왔다 간 사람들이 백이 명이었단 말이죠.
어,
그래서 그때부터 지금까지 오늘 하나님께서 전도자로 여기까지 오게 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네, 단순하죠. 굉장히 전 단순해요. 어, 뒤끝이 깨끗해요, 저는. 할렐루야. 뭐 신경 쓸 거 없어. 그냥 이거 예수 믿지 않으면 꼭 영접기도를 통해서 구원의 역사가 있었던 것을 여러분 앞에 간증하면서, 자, 열두 명의 제자들에게 전도할 때 뭘 줬느냐? 그들에게 이제 마태복음 십 장 일 절에 보면은 열두 제자에게 권능을 줬습니다. 따라합시다. 권능.
저는,
권능을 줬단 말이야. 이 권능이 뭐냐? 열두 제자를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님께서 불렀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첫 번째는 귀신을 쫓아내, 두 번째는 병을 고치는, 열두 제자가 이 권능을 받은 거예요.
아멘.
이 권능을 가지고 나갔더니 또 일곱 집사 중에 한 사람인 빌립 집사가 사마리아 성에서 복음을 증거하는데 거기에 붙어있던 귀신이 떠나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말씀을 선포하니까 그들이 어찌할 거리 회개했을 때 거기에 성령이 임하고 방언이 임한 줄 믿습니다.
아멘.
믿습니까?
아멘.
그래서 이 말씀이 막 나가는 곳마다 병든 자가 치료받고 귀신이 떠나고 거기에 천국 복음이 전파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러니까 이제 어, 치료가 되면은 막 물불을 안 가리고 어, 교회에 와서 봉사하고 헌신자들이 막 나왔다 나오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믿습니까?
아멘.
그래서 이제 예수님께서 마지막 지상 명령은 지상 명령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로 이십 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아멘.
아멘.
예수님의 지상 명령이에요. 이게 최고의 성경의 성구요, 이 말씀이요.
아멘. 아멘.
아, 돌아가시기 바로 직전에 온 인류에게 예수님께서 마지막 지상 명령은 가서 전도해라 이 말이요.
아멘.
옆에 사람 얼굴 벌써 가서 전도합시다.
가서 전도합시다. 아멘.
최고의 축복입니다.
아멘.
그래서 전도해서 많은 열매를 천국 백성을 만드는 것이 우리 인생의 본분입니다.
아멘.
솔로몬이 이 세상의 모든 부귀영화를 다 누렸고 첩과 자기가 누렸던 사람들이 천 명이 있었다. 그죠? 왕궁들이, 후궁들이. 그런데 만족하지 못했잖아요. 헛되고 모든 것이 헛되다 했어요.
아멘.
마지막 최후의 이야기는 뭘로 마치느냐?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이에요. 이유 결국을 다 들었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경외한다는 것은 예배 드린다는 거예요.
아멘.
예배 드린다는. 두 번째는 그 명령을 지킬지어다. 그 명령이 주석을 보니까 무슨 약 삼만 이천오백 개 약속의 말씀 다 해당이 됩니다. 그 중에서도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로 이십 절 가서 제자 삼아라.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 마가복음, 마가복음 십오 장 십육, 십칠 절 말씀. 하나님께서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아멘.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기 때문에 오 예수님을 영접해서 천국 시민이 돼서 영원한 천국에서 우리 같이 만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마지막으로 영접기도 하겠습니다. 손 오른손 올리세요. 이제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아멘.
아멘 하세요. 구원받은 걸 축하합니다. 주님께 영광 박수. 할렐루야.